교관 C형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암순응에 관한 것이 아닌 것을 물어봤습니다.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암순응은 밝은 빛으로 인해 눈부심 현상이 생겨 눈이 안 보이는 현상이다 라고 돼 있는데 어, 이거는 암순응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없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암순응이라고 하는 거는 자, 밝은 곳에서 어두운 곳으로 어두운 곳으로 가면서 이제 적응을 하게 되는 것을 암순응, 암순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번에 인적요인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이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동화의 정교함은 인적 요인과는 전혀 네, 관련이 없는 거고요. 인적 요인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네, 수행의 증진, 그리고 인간 가치의 상승. 여기 수행의 증진, 수행의 증진에는 어, 여기 이 번 생산성 향상, 그리고 인적 애로의 감소, 그리고 사용의 편리성. 네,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그리고 인간 가치의 상승에는 어, 일 번인 편안함이랑 그리고 삼 번의 직무 만족, 그리고 피로나 스트레스 감소, 감소 등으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다음 삼 번 유인항공기와 무인기 사고의 인적 에러에 대해 설명이 틀린 것을 물어봤습니다. 네, 삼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에 보시면 유인항공기와 무인기 기술의 발전으로 기계적 결함에 의한 사고율 그리고 인적 에러에 의한 사고율 둘 다 점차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라고 돼 있는데 기계적 결함에 의한 사고율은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에 반대로 인적 에러에 의한 사고는 네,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인적일에 의한 사고는 이제 항공기를 다루고 그리고 조종하는 이런 사람에 의한 사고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사 번에 무인기 인적 요인 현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네요. 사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현재까지 무인항공기의 탐지하고 피하기 단계는 인간의 눈에 필적하지 못하고 있다. 네, 맞는 말이고요. 이 번에 대형 무인기 조종 자격으로 어, 민간 관제 공역을 운항하려면 시계 비행 규칙 지식이 필수다. 시계 비행 규칙이 아닌 계기 비행입니다. 그리고 삼 번에 소형 무인기 조종 자격으로 신체적 기준은 일 종 보통 운전면허 신체검사서 기준으로 적용된다. 네, 일 종 보통이 아닌 이 종 보통입니다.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뭐 무인 헬리콥터, 그리고 무인 멀티콥터, 뭐 무인 비행기 이와 같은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이 종 보통 이상의 운전면허증 또는 어, 발급받는 데 필요한 신체검사서를 기준으로 응시 자격을 받습니다. 다음 사 번에 인간의 반응의 잠재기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으며 무인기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반응의 잠재기가 짧아지고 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인간의 반응의 잠재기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으며 라고 돼 있는데 개인마다 차이가 있는 게 아니고 필연적입니다. 그리고 개인의 반응의 잠재기는 학습과 훈련에 따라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뒤에도 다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오 번에 추상체와 간상체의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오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추상체의 색각은, 색각의 형태는 컬러, 그리고 해상도가 높습니다. 네, 그리고 주간이랑 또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 일 번에 간상체의 활동 주 시간대는 야간이며 암순응 소요 시간은 추상체보다 비교적 짧다 라고 돼 있는데 어, 비교적 짧은 게 아니고 비교적 깁니다. 간상체는 이제 삼십 분, 그리고 추상체는 십 분입니다. 다음 이 번에 간상체의 색각은 형, 색각의 형태는 흑백이며 망막은 중심으로 분포된다. 네, 중심으로 분포되는 거는 추상체고 간상체는 주변, 주변으로 분포됩니다.
그 다음 사 번 추상체 활동 주 시간대는 야간이 아니라 주간. 네, 그래서 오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육 번에 장치 신고를 필요로 하지 않는 초경량 비행장치의 범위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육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무인 동력 비행장치 중에서 자체 중량이 이 킬로그램 이하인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무인 동력 비행장치는 자체 중량이 아닌 최대 이륙 중량, 최대 이륙 중량 이 킬로그램 이하인 것은 네, 신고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단 이제 사업용의 경우 어, 내가 이걸 사업으로 사용을 하겠다 하면은 무게와 관계없이 반드시 신고를 해주셔야 되고요. 무인 동력 비행 장치에는 이제 무인 멀티콥터, 그 다음 헬리콥터, 그 다음 비행기, 네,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다음 칠 번에 초경량 비행장치 변경 신고를 필요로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을 물어봤는데 칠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삼 번은 보관 목적의 해체는 변경 신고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사 번에 해당될 시에는 반드시 삼십 일 이내에 변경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팔 번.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 안전성 인증검사를 받지 않는 대상을 고르시오 라고 돼 있는데, 자, 여기서 받지 않는 대상을 고르시오가 아니고 대상 중 틀린 것은 안전성 인증검사 대상 중 틀린 것은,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초경량 비행장치의 무인 비행기 그리고 헬리콥터 또는 멀티콥터 중에서 자체 중량이 이십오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것이라고 돼 있는데 자체 중량이 아니고 최대 이륙 중량입니다. 네, 최대 이륙 중량 이십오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이 무인 동력 비행장치는 반드시 안전성 인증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다음 구 번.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증명이 필요한 사항으로 틀린 것을 물어봤습니다. 네, 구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어, 초경량 비행장치 사용사업에 사용되지 아니한 무인비행장치 중 연료의 중량을 제외한 자체 중량이 십이 킬로그램 이하이고 길이가 칠 미터 이하인 무인비행선을 조종하려는 자. 네, 삼 번은 조종자 증명이 필요 없습니다. 네, 자격증이 필요 없기 때문에 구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요. 그래서 일 번에 동력비행장치 그리고 회전익 비행장치, 네, 여기 해당 시에 무조건 조종자 증명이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이 번에 보시면은 초경량 비행장치 사용사업에 사용되는, 네, 여기는 이제 사업용으로 사용이 되면은 반드시 조종자 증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 번에 동력 패러글라이더, 네, 사 번도 마찬가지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십 번, 다음 중 해당 사항에 대하여 처벌 기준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는데 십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사고에 관한 보고를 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조종자는 어, 삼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처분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 번에 안전개선 명령 위반 이천만 원이 아니고 일천만 원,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그리고 이 번 변경신고 또는 이전신고를 하지 않고 비행을 한 자, 이거는 육 개월 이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그 다음 삼 번 주류 등의 섭취의 측정 요구에 따르지 아니한 사람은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천만 원이 아니라 삼천만 원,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다음 십일 번, 다음 중 초경량 비행장치 지도조종자 등록에 필요한 서류가 아닌 것을 물어봤는데 십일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네, 이종보통 운전면허 사 번 또는 이종보통 운전면허 취득용 신체검사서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교관 등록에 필요한 서류가 아니고 조종자 증명입니다. 조종자 증명에 필요한 서류이기 때문에 십일 번의 정답은 이 번이겠습니다. 다음 십이 번, 다음 중 프로펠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네, 십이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저속 비행에는 저피치의 프로펠러를 사용해야 효율이 좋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고속 비행에는 고피치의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일 번에 보면은 프로펠러의 표기는 네, 이와 같이 하며, 그리고 앞에 숫자는 직경, 뒤에 숫자는 피치가 맞습니다. 근데 단위는 센티미터가 아니라 인치입니다. 그리고 삼 번에 프로펠러는 카본과 플라스틱만을 사용하여 만들어진다. 네, 목재 이외에도 목재 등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 사 번 프로펠러 피치는 가상의 유체 내에서 프로펠러가 일회전 했을 때 전진한 거리로 높으면 높을수록 효율이 좋아진다. 무조건 높다고 해서 효율이 좋은 게 아니고 전진 비에 따라 효율이 달라집니다.
네, 그래서 십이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번에 미니덕트에서 해태와 콜라보해서 오이에스 보조 배터리가 나왔다 해서 이렇게 갖고 와봤습니다. 오이에스랑 섞어놓으니 뭐가 진짜 오이에스인지 모르겠네요. 진짜 오이에스는 깨졌지만 미니 배터리는 이렇게 튼튼한 모습입니다.
사천 밀리암페어의 구십이 그램 무게감으로 부담없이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미니덕트와 해태의 콜라보 오이에스 보조 배터리.
이 년 품질 보증이 케이씨 인증까지 완료한 안전제품입니다.
이렇게 섞어놓으니 뭐가 뭔지 모르겠군요. 작아서 휴대성에도 좋고 휴대폰에도 딱 붙으니 어디서든 인터넷 강의를 끊기지 않고 볼 수 있습니다. 케이스에다 붙여서 에, 에, 이거, 이거 왜 이러냐? 케이스 문제인가? 다시 한번 바꿔서 어, 원래 이 정도 다 털면 떨어지긴 하죠. 그래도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작은 사이즈 어디든지 갖고 다닐 수 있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오이에스 보조 배터리였습니다. 내 휴대폰에게라도 달달함을 챙겨주고 싶은 당신에게 딱 어울리는 배터리, 오이에스 보조 배터리였습니다.
다음 십삼 번 배터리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네요. 십삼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겨울철에 추운 기온으로 인해 배터리의 전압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충전하여 보관해야 된다. 네, 이거는 틀린 말입니다. 자, 겨울철에는 배터리를 상온에서 보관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비행 전에 전압 체크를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충전해서 보관하는 거는, 어, 배터리의 효-, 성능이나 그리고 배터리의 수명을 더 단축시키는 겁니다. 네, 그래서 반드시 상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다음 십사 번 프로펠러 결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는데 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공기 흐름의 분리가 발생하여 기체가 안정된다. 네, 공기 흐름의 분리가 발생하게 되면은 그만큼 양력이 감소하게 됩니다. 양력이 감소하면서 기체가 안정되는 게 아니고 불안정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일 번에 기온이 낮고 습도가 높으면 결빙이 발생한다. 네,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 이 번 프로펠러의 결빙은 주로 앞전에서 발생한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앞전이라고 하는 건 공기와 부딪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공기와 부딪히는 부분은 자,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프로펠러가 있으면 자, 공기랑 부딪히는 부분은 네, 이 부분을 말하겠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결빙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다음 사 번 비행 중 주기적으로 프로펠러의 결빙 확인이 필요하다. 네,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십오 번 관제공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십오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비행장 교통구역은 비행정보구역 내 D등급 공역에서 계기비행을 하는 항공기 간의 교통정보를 제공하는 공역이다. 비행장 교통구역, 네. 비행장 교통구역은 계기비행이 아니고 시계비행, 시계비행을 하는 항공기 간의 교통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비행장 교통구역의 약자는 에이티제트, 그리고 반경은 삼 nautical mile, 그리고 고도는 삼천 피트, 삼천 피트까지의 구역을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여기 관제공역, 관제공역에는 관제권, 그리고 관제구, 그 다음 비행장 교통구역, 이 세 가지 구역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 정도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다음 십육 번, 다음 중 구역에 대한 설명 중 성격이 다른 것을 고르시오 라고 물어봤는데 십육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영공방위를 위하여 동공역을 비행하는 항공기에 대하여 식별, 위치 결정 및 통제 업무를 실시하는 공역은 방공식별구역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 번, 그리고 이 번, 사 번에 대한 내용은 다 제한식별구역. 그리고, 어, 방공식별구역도 마찬가지로 한국 방공식별구역을 설정해서 국방부에서 관리를 하는 그런 특징도 있습니다. 다음 십칠 번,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비행장치의 특별비행 승인을 받기 위해 제출할 서류가 아닌 것을 물어봤습니다. 십칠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무인비행장치의 비행 절차, 그리고 뭐 정비기록, 안전장치에 대한 세부기록지라고 돼 있는데, 어, 정비기록, 정비기록은 특별비행 승인 서류와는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십칠 번의 정답은 일 번이고, 그리고 이외에도 뭐 안전성 인증서, 그리고 뭐 비행 계획서, 뭐 비행 경로 이와 같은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다음 십팔 번, 프로펠러 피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네요. 십팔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피치란 프로펠러가 일회전 시 기체가 전진할 수 있는 실제 거리를 말한다. 네, 실제 거리는 아니고 이론적인 거리, 가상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십팔 번의 정답은 이 번이고요. 어, 프로펠러 피치 규격에 보시면은 뭐 이십삼 곱하기 팔 점 팔 이렇게 돼 있는 걸 보셨을 텐데, 앞에 이십삼은 프로펠러의 직경, 그리고 뒤에 팔 점 팔은 이십삼 인치의 프로펠러가 일회전 했을 시 나아갈 수 있는 이론적 거리가 팔 점 팔 인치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피치라고 합니다.
네. 다음 십구 번, 다음 중 항공사업법의 목적으로 아닌 것을 물어봤네요. 십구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산업의 발전 도모, 이거는 사업법의 목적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 번, 삼 번, 사 번은 다 항공사업법의 목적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대한민국 항공사업의 체계적인 성장과 경쟁력 강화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번, 비행 로그북 작성 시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네요. 이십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비행 경력 증명서의 양식은 자유로 하되 세부적인 기재사항이 모두 기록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라고 돼 있는데, 어, 비행 경력 증명서의 양식은 자유롭게 해서는 안 됩니다. 네, 정해진 양식이 있고요. 어, 여기서 말하는 거는 logbook입니다. Logbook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십 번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이십일 번, 항공사업법 시행규칙 제칠십 조에서 정하는 보험의 근거가 되는 법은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십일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 시행령을 기준으로 정하고요. 그리고 대인은 일억 오천만 원 이상, 대물은 이천만 원 이상 이렇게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네, 삼 번 그대로 네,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십이 번, 초경량 비행장치 사고 보고에 대한 사항 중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이십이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초경량 비행장치 사고를 일으킨 조종자 또는 그 초경량 비행장치 소유자 등은 국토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된다라고 돼 있는데, 사고를 일으킨 조종자나 소유자는 국토부 장관이 아니고 지방항공청, 지방항공청에 보고를 하고 지방항공청에서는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로 네, 위임을 해서 여기서 사고를 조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번의 정답은 삼 번이고요. 그리고 사고보고에 대한 사항 중 일 번, 이 번, 사 번 이외에도 보고에 대한 사항은 어 이제 초경량 비행장치의 종류 및 신고 번호라든지 그리고 사고의 경위 또는 일시 및 장소 등을 네, 반드시 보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 이십삼 번 아이엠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아이엠유 문제 계속 나옵니다. 아이엠유는 자 일 번 자이로스코프를 통해 측정된 각속도를 적분하여 자세 각도를 계산한다. 네, 일 번이 맞는 말이고요. 이 번에 대형 무인비행장치에 엠이엠에스 센서를 사용한다.
대형이 아니고 소형 무인비행장치에 사용합니다.
그리고 삼 번, 어, 삼 번은 지피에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 번은 가속도계를 통해 자세 각속도를 측정한다. 네, 가속도를 측정합니다. 그래서 여기 아이엠유, 아이엠유는 관성 측정 장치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각속도, 일 번의 각속도는 드론이 회전하거나 기울어지는 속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자세 각속도. 자세 각속도는 관성 측정 장치로 각속도를 먼저 구하고 이 각속도를 가지고 적분을 해서 자세 각속도를 구합니다. 그래서 자세 각속도는 드론이 회전하거나 기울어진 각도가 변하는 속도입니다. 드론이 회전하거나 기울어진 각도가 변하는 속도. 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십사 번 비행교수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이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비행 경력증명서의 시간을 기록할 시 한 시간 오십이 분 비행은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일 점 구로 기록한다. 어, 반올림하지 않습니다. 네, 둘째 자리부터 다 버림, 버림하여 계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십이 분은 한 시간 오십이 분은 한 시간 플러스 네, 육십 분의 오십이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오십이를 육십으로 나누면은 네, 이렇게 되면서 영, 영 점 팔육육육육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게 될 텐데, 자, 둘째 자리는 다 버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플러스 영 점 팔, 네, 일 점 팔로 기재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번의 정답은 삼 번. 다음 이십오 번 무인 멀티콥터 조종자 일 종 실기시험 기동 중 합격인 경우로 올바른 것을 물어봤습니다. 이십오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비상조작 기동 중 일반 기동 속도의 일 점 오 배로 하강 기동을 실시하였으나 기수 방향이 좌측으로 삼십 도 회전하였다가 기수 방향을 정렬하여 착륙한 경우, 비상조작에서는 기수 방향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십오 도가 허용이 됩니다.
네, 그래서 사 번은 맞는 말이고요. 일 번에 전진비행 기동 중 삼 초 이상의 멈춤 일 회의 경우, 삼 초 이상의 멈춤 일 회의 경우는 무조건 불합격입니다. 네, 그래서 틀렸고, 이 번에 최초 기준고도 삼 미터로 설정 후 원주비행 기동 중 기준고도에서 영 점 육 미터 하강된 이 점 사 미터로 기동한 경우, 자, 기준고도를 삼 미터로 설정하게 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미터까지입니다. 네, 위아래로 영 점 오 미터까지이기 때문에 이 점 오부터 삼 점 오 미터 이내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점 사 미터는 네, 벗어났기 때문에 이것도 틀렸고요. 삼 번에 축풍 접근 비행을 위해 H 지점에서 이륙 후 D 지점으로 기동하는 과정에서 삼 초 이상의 멈춤 일 회의 경우, 여기도 마찬가지로 삼 초 이상의 멈춤 일 회의 경우, 네, 이것도 무조건 불합격입니다. 또는 삼 초 미만의 멈춤 이 회, 이 회도 마찬가지로 불합격이 되겠습니다.